칼. 아니, 요 물레가 요 그물 살을 물고 들어가. 순서대로 해야 되는데.
다행히 기계에 이상이 생긴 게 아니라 그물이 서로 엉켜서 생긴 문제라고 하는데요. 아, 다행히 기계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자, 이번엔 어떤 물고기가 걸렸으려나?
쥐치.
그렇게 바다가 내어준 넉넉한 인심을 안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이 정도 양이면 꽤 돈이 되겠는데요?
하려고 했다면은 돈 될 거는 없어요. 그냥 반찬 정도 발라 먹어야죠 뭐.
그렇죠. 기쁨은 나눌수록 커지는 법이니까요. 얼마나 고기가 많이 잡혔는지 고기 손질이 끝없이 이어지는데요.
전부 그 눈먼 고기가
그때 반가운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입니다.
그 눈이 없은갑다 그렇게 잡혀.
여보, 여기도 있어. 많이 있는데.
좀 팔지.
벌써 소문이 난 건지 동네 할머니들까지 합세를 하는데요.
그런데 노래미가 요거야 안 돼.
안 돼.
아, 집에 가서 만들으라. 아유, 요집 와보면 뭐 저런 기술이 있단가.
우리 잘 되지.
예, 잘한다.
그냥 잘해.
재밌겠다, 누구네.
여기를 어떻게 오셨어요? 전화 받고.
운동하서, 운동하.
아, 운동하시다가 이거 보고 오신 거예요?
나가 동계 따라와갖고.
운동하다.
잡은 고기를 모두 이웃들과 나누기로 한 마이나 씨 부부.
칼이 없는데 만들기는 뭘 갖고 만들어. 태양아, 요거 닭대 가까래?
왜 가져가죠?
닭대가 맛있다니만.
맛있다.
아, 그래요?
이따고도 니 찌.
닭대가 맛있다.
맛있.
다 가져가요, 다 가져가.
이거 이제 잘라.
꼬들꼬들하게 맛있어.
이저.
언니죠.
만들어놨어.
마이나 씨 덕에 오늘 저녁 밥상은 든든하겠는데요.
여기 언니 매운탕.
약도. 아따, 운동을 잘하다 봐보면 거야.
고양이 좀 먹으라고 놔둬.
고맙네.
그만 그 물 좀 찍 들어버려라.
다음 날 마이나 씨의 집이 시끌벅적합니다.
노래미? 다 어제 잡았다니까.
자망해갖고 잡았다네, 보니까.
아, 자망했어?
어제
요거 조금.
응? 데코레이션이라고.
평소 마이나 씨를 한 가족처럼 아껴주는 이웃들을 초대했는데요.
형님이 왔다.
응.
아니, 여기다 놔보면 되겠다.
그때는 형님이 봤지.
근조 씨가 회를 장만하는 동안 주방에선 칼칼한 매운탕 냄새가 진동합니다. 아, 보기만 해도 군침 도는 게 국물이 끝내주겠는데요.
이거 많이 나가 했어?
네. 제가 담만데.
이렇게 맛있게 담았다.
어때?
응? 맛있다. 새콤하고 맛있다.
나는 못한데 맛있네.
응?
잘했어.
잘했네.
응.
음식 잘해.
섞을 때 나왔어.
태영이네 음식 잘해.
저녁에 잘 지내요. 잘 지내는 사람이에요.
매운탕 있어요, 매운탕.
같이 동네에 맛있는 거 먹고 재미있어 놀고 나 외로우지 않아. 행복해. <laughs>
행복한 사람들과 하는 식사니 얼마나 꿀맛일까요?
상다리가 부러지겠네.
아니, 애들 옆으로 앉으.
그나마 상다리가 받침대가 좋아서 그렇지.
아니.
하나, 둘, 셋. 와, 와.
셋 중에 누가 제일 잘 나왔어?
와, 지지님 제일 잘 나왔다.
젊지?
왜 제일 잘 나온대?
오, 사진빨이 겁나 잘 봤는데.
원래 잘 봐.
아니, 잠깐만, 잠깐만. 우리 남편 제일 잘 나올게.
암만 해봐라, 우리 신랑한테 이기나.
여보, 저쪽에. 삼전.
별 표정을 다.
잊지 마, 주름 생기.
와, 우리 남편 제일 잘 나오다, 와. 오, 멋있게.
눈이.
그럼요, 그럼요. 누구 남편인데 안 멋있겠습니까?
태양아, 진짜 맛있게 먹겠다, 덕분에.
맛있겠다.
응? 우리 초대해줘서 고맙네. 다음에도 처음 와서.
아니요, 언니 와서 고맙대요.
어제 돼지가.
낯선 나라의 시집와 힘겨운 섬살이를 했던 마이나 씨.
15만 원이네.
처음 섬에 왔을 때만 해도 이렇게 사람들과 함께 웃으며 밥을 먹을 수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다고 합니다.
남자보다 더 잘해.
뭐든지 해보려고 하는 그게 있어.
시집 와갖고 못 된다는 거야.
나가 그때 조개 아래꼴에서 조개를 팠는데 태영이한테 나가 질라디, 마이나한테 나가 질라디 그러면서 나대로 열심히 팠어. 하고 나중에는 마이나 밖에서를 본 게는 가득 차갖고 있어. 나는 이만해. <laughs> 조금 팔려.
미국에서 왔다고 무시한 거예요. 속으로 은근히 나가 그래도 꽃은 아니고
그래도
그동안 마이나 씨를 지켜본 사람들은 그녀의 성장이 고맙기만 합니다.
소금 약간 넣고 맛있지.
옛날에는 처음 왔는데 외로웠어요. 한참부터 할미인데요. 근데 공기도 좋고 사람이 다 알았는데 좋아하는데 지금 외로워요 없어요. 할미 이야기도 하고 또 언니들 만나갖고 이야기도 하고 또 일에도 하고 떨어 안 가고 싶어요. 계속 그대로 가고 싶어요. 어디 갔다 와요? 어? 여기 너.
쌀 사갖고 온대.
에이 와. 여기 너. 여기 너.
육지에서.
무거운 쌀을 직접 배달해주겠다고 나서는데요.
여기다 실으려고?
네.
너무 너무
너무 무겁잖아.
이리 와.
네. 이거 하나면 괜찮아.
응.
걔도 나 끌고 갈게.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서 안 돼.
뭐 미안.
아이고야, 마이나 그리고 좋은 일만 해갖고 어떡해.
장모님 아프잖아.
우리를 잘 만났네.
잘 만났지?
잘 만났지?
뭐, 좋은 일을 너무 많이 해서 큰일 났네.
태영아, 그 세라펜 던지브라.
예.
먹질만 하고 잡지.
네, 쌀도 갖고 오고 이제 1년 농사네.
무게가 꽤 나갈 것 같은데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닌가요?
그러더라고.
그래, 이제 가도 돼.
나 간다.
나도
먼저 가.
아, 마이나 너무 고마워. 아이고, 조심해.
아이고. 장로님은 아팠잖아. 나는 더 하지.
아, 그래, 고마워.
감사, 감사.
진짜 이렇게 이런 사람 어디가 있을까? 완전 천사다. 빨리 가.
빨리 가. 제가 집에 들어갈게요.
감사, 감사.
예.
아니, 종종 저렇게 무거운 거 실어다 주고 그래요?
예.
예, 저 우리 나이 든 사람이 하면은 다 갖다 줘요.
감사, 감사. 아, 저 안 못 올라가는 거 아니냐?
못 올라가. 지금 가봐봐 빨리.
참 미리 주다 가서.
아이고 이런, 마이나 씨 오토바이가 멈춰섰습니다.
아, 미리 줘. 미리 줬대. 미리 좀 미리 주세요.
아, 내릴까? 내릴까? 내려.
왜 안 되대?
탄내가 난다. 탄내가 나.
띠 안 되다. 왜 탈까? 많이 먹고 타다.
아, 탄내가 나.
근데 왜 다 됐지?
이제 가봐.
근데 됐어. 됐어.
요거 올리고.
아니, 안 돼, 안 돼.
우리가 태영아 저 위에까지 머리를 이고 갈게. 응. 가봐. 아니야, 탄내가 나, 탄내.